스파이럴 추리의 띠라는 만화입니다. 알 사람들은 알텐데 이거 옛날에 투니버스에서 해줬던 만화예요. 내용은 주인공 신해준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형이 한 명 있었는데 모든 분야에서 월등한 형 때문에 엄마에게 없는 자식 취급받고 살았다 보니 열등감에 찌든 캐릭터예요. 근데 그 형이 형사가 되었는데 2년 전 갑자기 블레이드 칠드런이라는 뭔 집단 찾으러 간다고 출동하고 행방불명됩니다. 그래서 해준이는 형이랑 결혼한 오주연씨, 그러니까 유사 미망인이 돼버린 형수님이랑 같이 살고 있었죠. 근데 우연히 살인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아리라는 똥꼬발랄 이쁘장한 캐릭터를 만나기도 하면서 진범을 밝혀내기 위해 파고파고 파다 보니 그게 블레이드 칠드런과 관련되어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을 갖고 있는 추리 미스터리 만화입니다. 저도 그냥 애기 때 밤에 투니버스 틀어놓고 있었는데 노래가 좋았어요. 근데 신기했어요. 난 살면서 자막 4줄 나오는 오프닝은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봤는데 갑자기 주인공이 형수랑 살고 있어요. 난 살면서 이런 캐릭터 처음 봐서 신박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무튼 여담으로 이 오프닝은 호소다 마모루가 만들었다고 합니다.